네, 합창으로 산타 할아버지를 맞이하겠습니다. 준비됐죠? 네, 큰 목소리로.
얘들아, 이쪽으로 오실지 저쪽으로 오실지 몰라.
메리 크리스마스! 얘들아, 너무 오늘 수고했어. 우리 오늘 2년 동안 산타 할아버지 오늘 오실 것 같은데 우리가 열심히 했어요? 네! 오늘 열심히 했구나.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 한번 불러보자. 시작! 얘들아, 이번엔 좀 작게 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처음부터 크게 하면 산타 할아버지 안 오셔. 이번엔 조금 더 크게 산타 할아버지 어서 오세요. 산타 할아버지 시작! 어머, 우리는 너무 열심히 했는데 얘들아, 엄마들이 이거 봐, 사진만 찍느냐고 들리지를 않아. 그치? 우리 모두 합심해야 되는데, 그치? 우리 혼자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함께 해야 되죠. 부모님 들으셨죠? 네, 사진만 찍지 마시고 산타 할아버지 불러주세요. 우리 선물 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작!
자, 안녕하세요. 자, 우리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산타 할아버지가 저기서 보니까 우리 친구들 발표를 너무 열심히 잘한 것 같아서 선물을 갖고 왔어요. 자, 이제 선물을 한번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산타 할아버지, 우리 선물 다 받을 수 있어요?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닌데 오늘 조금 열심히 안 한 친구 있다. 아니, 집에서 엄마, 아빠 말씀 안 들은 친구는 어떻게 하죠?
어우, 받을 수가 없죠.
받을 수가 없대. 얘들아, 큰일 났다 오늘. 자, 어머님, 아버님, 집에서 말 잘 듣죠? 네! 정말이십니까? 네! 좋습니다. 믿겠습니다. 자, 그리고 2014년도에 기회를 주겠습니다. 얘들아, 이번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집에서 조금 말 안 들은 어린이들 선물 준비해왔대. 우리 2013년도에는 열심히 열심히 말 잘 듣고 생각 잘하자. 알았지? 그리고 중요한 거, 산타 할아버지가 오늘 나한테 꼭 필요한 선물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럴 때는 에이 싫어 그러는 게 아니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받는 거야. 자, 산타 할아버지 여기 계실 테니까 자, 이름 부를 어린이, 제일 최고로 열심히 한 친구들 먼저 이름 먼저 부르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은 산타 할아버지 선물을 받은 어린이는 향기반부터 교실에 올라가서 교실에서 바로 인사하고 내일 입시반부터 내일 정상 수업입니다. 네, 내일 안 오면 안 됩니다. 입시반부터 저희들이 선물을 받고 올라가고 바로 귀가, 신발 바뀌지 않도록 조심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소개하기를 좋아하는 지동건, 무슨 활동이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승민이, 친구와 협력 활동을 잘하는 서연이, 어떤 활동이라도 도전을 잘하는 현성이, 호기심이 많아 질문을 잘하는 서연이, 새로운 놀이를 제안하고 이끄는 것을 잘하는 하랑이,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친구와 공유 잘하는 채민이, 밝은 미소로 인사하는 유나, 수줍은 미소로 새로운 활동을 제안하는 사랑이, 밝은 미소로 씩씩하게 인사하는 하람이, 선생님 친구들에게 인사를 잘하는 보성이, 친구들의 이야기 듣기를 잘하는 유준이, 모든 활동을 씩씩하게 하는 기강이, 언제나 참신한 생각을 잘하는 은호, 언제나 씩씩하게 인사를 잘하는 민우, 그림을 섬세하게 잘 그리는 다인이, 친구와 선생님에게 인사를 잘하는 채연이, 언제나 즐겁게 참여하는 시연이, 친구에게 배려를 잘하는 유진이, 모든 활동에 적극적인 참여를 잘하는 은서, 놀이 후 정리를 잘하는 은재, 씩씩하게 식사를 잘하는 상우, 맞아, 이게 꼼꼼하고 미술활동을 잘하는 예승이, 창의적이고 만들기를 잘하는 규리, 바르게 앉아 우유 마시기를 잘하는 주엽이, 아니요. 친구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인하, 바르게 앉아 방송하는 태민이.
규리.